네, 오늘은 김녕의 낮 기온이 삼십칠 점 이 도까지 오르는 등 올 여름 들어 가장 더웠는데요. 이번 주말과 휴일에도 더위의 기세가 만만치 않겠습니다. 현재 북부와 동부, 서부 지역에는 폭염경보가, 남부와 추자도에는 폭염주의보가 내려져 있는데요. 이 푹푹 찌는 날씨 속에 불쾌지수도 매우 높겠으니까요. 더위에 취약한 어린이나 노약자들은 한낮 야외 활동을 되도록 자제하는 편이 좋겠습니다. 일요일인 모레도 별다른 비 소식 없이 구름만 많겠고요. 낮 최고 기온은 삼십이 도에서 삼십사 도로 평년보다 이 도가량 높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네, 요즘 밤에도 더위의 열기가 식지 않으면서 밤잠 설치시는 분들 많을 텐데요. 내일 아침 기온은 모든 지역에서 열대야 기준인 이십오 도를 웃돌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삼십오 도까지 치솟으면서 폭염이 절정을 보이겠고요. 해상에는 천문조에 의해 바닷물의 높이가 높은 만큼 해안가 저지대에서는 만조시 침수 피해 없도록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네, 다음 주에도 삼십 도를 웃도는 더위가 이어지면서 여름철 온열 질환에 각별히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